대통령실 이전과 관련해서 행안부에서 협조 요청한 청사 주변 환경 정비 필요를 사유로 공사비 이십구억 오천만 원이 전용되었습니다. 예산이 없어서 국방부에 요청했습니까? 여기서 전용된 이십구억 오천만 원 역시도 어차피 대통령실 이전을 사유로 예비비에 추가적으로 편성된 건 맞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취임 후에 이, 삼 분기에 대통령 집무실 용산 이전으로 추가 전용된 국방부 예산만 보더라도 이백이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용 예산을 합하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인수위 시절 최초 예상했던 국방부 합참의 이전 비용 백십팔억 원의 배도 넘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요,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보면 청사 재배치에 필요한 예산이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국방부의 경우에는요, 대통령실의 용산 이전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이동하게 됨으로써 소요되는 추가 예산이 앞으로도 크게 증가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이렇게 되면 국방부는 사 분기에도 또 비용의 추가 예산을 전용해서 사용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겠습니다.